안녕하세요. 로또 천백십 회차 일 등 번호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천백구 회차는 저희가 오십만 개 파일 중에서 일 등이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일 등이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지금 천백구 회차 때가 들어있는 게 십, 십이, 십삼, 십구, 삼십삼, 사십인데 저희 프로그램상 십 번대는 세 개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전부 다 세 개고 사십 번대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십 번대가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번엔 네 개가 나와서 일 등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 등을 하지 못했고, 그래서 결국은 에, 결론적으로는 일 등이 되질 않아서 음, 저희가 횟수를 보면은 자, 천백오 회 때 일 등, 천백팔 회차 때 일 등을 했는데 천백구 회차 때는 오십일만 사천 개 파일 중에서 일 등이 나오질 않았고 뭐 삼 등까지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오십일만 사천 개에 아무튼 삼 등이 마흔여덟 개 있었고 나머지 건 하지 못했, 아, 일, 이 등은 당첨이 되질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천백구 회차를 간단하게 보면은 어, 뭐 늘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천백구 회차 때 삼, 사 영역에서는 꼭 나온다. 삼, 사 영역. 이 삼, 사 영역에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하나 이상은 나옵니다. 하나에서 최고 여섯 개까지 나옵니다. 아, 최고 여섯 개까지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삼, 사 영역이 에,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장미수도 많이 나오는 게 하나에서 세 개까지 나오는데 요즘에는 안 나오는 경우도 세 개 나오는 경우보다 조금 퍼센티지가 높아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호수에서 오 회기까지는 하나에서 여섯 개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육 회기에서 십 회기까지는 주로 하나에서 세 개 사이가 많이 나온다. 아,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 천백구 회는 일 등을 하지 못, 아쉽게도 어, 천백, 일 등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천백십 회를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천백십 회는, 아, 천백십 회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기 좋게 표시를 해놨는데, 아, 숫자가 아니라 이렇게 그림으로, 색상으로 보, 어, 판단을 하시도록 해놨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음, 공백이 이렇게 생깁니다. 근데 일정한 간격으로 공백이 생겨요. 어, 예, 여러분이, 어, 숫자 선택하실 때 아마, 어, 어떤 기분이실까, 아, 기분이 드시는지 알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공백이 비는 데는 계속 공백이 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패턴을 가지고 이렇게 비어 있다는 거. 어, 물론 중간에 가다가 하나씩 톡톡 튀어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이렇게 튀어나오기도 하고, 어, 어, 그러는데 뭐 튀어나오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죠. 어, 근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이렇게 모양을 갖춰가면서 늘어났다, 어, 줄어들었다 한다는 거, 여러분 어쨌든 숫자 선택하실 때 이런 공간 포켓을 잘 생각하셔서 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러면은 이제 에, 천백십 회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천백십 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천백십 회도 보시면 마찬가지지만은, 자, 일단 삼, 사의 영역에서 어, 꼭 한 개나 어, 두 개, 세 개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 이 번호를 꼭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장미수나 어, 이 안에 이월수, 육 회기에서 십 회기 이렇게 순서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것은, 에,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지금 네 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네 개, 그러니까 각각의 지금 이 영역 일, 이, 칠 영역까지 어, 주로 삼, 사 영역, 자, 삼의 영역만 주로, 어, 이 지금 삼의 영역만 주로 세 개 이상, 어, 세 개가 종종 나오고 나머지는, 어, 세 개 나오는 것이 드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게 지금 여기 삼, 사 영역을 제외한 일, 이, 삼, 어, 어, 영, 일, 이, 어, 오, 육, 칠 이 영역에서는 주로, 어, 두 개가, 어, 세 개도, 어, 넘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만은 주로 두 개가 맥심이라는 거, 예, 두 개까지만 써놓으시고, 어, 그러니까 한 영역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숫자가 세 개 이상 들어갔다. 아, 특히 뭐, 어, 일 영역이나 영의 영역에서 뭐 숫자가 들어갔다. 이 영의 영역은 굉장히 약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어, 저 영의 영역은 저번 주도 그렇고 유-, 어, 이번 주도 그렇고 아예 나오질 않았어요. 이 영의 영역은. 그러니까 이 이렇게 영의 영역이나 일의 영역 이런 데서는 두 개 나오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하나 나오거나 뭐 그렇거든요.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이의 영역에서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있는 숫자가 아홉 개인데 많이 나오면 두 개, 예, 세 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삼, 사 영역에서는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영역이 삼의 영역인데 삼의 영역은, 어, 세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높고, 그 다음에 사의 영역도, 어, 주로 두 개가 많이 나오고, 어, 이렇게 숫자가 많다 하더라도, 어, 세 개 영역까지는 나오기 쉽지 않다. 자, 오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세 개 나올 수도 있지만, 에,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냐? 어쨌든 여러분들이 번호를 쓰시는데, 예, 번호를 쓰시는데 각각의 영역에서, 각각의 영역에서 세 개 이상 넘어가면은, 어, 일 등 당첨에서 확실하게 멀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숫자를 기보고 나서 한번 보시고, 아, 나 여기서 수-, 숫자가 세 개 이상이 넘어갔다 그러면은 한번, 예, 고려해 보실 만한, 예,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고려해 보셔서 숫자를 써 놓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각각의 영역에 세 숫자 세 개 이상 들어가면은 예, 안 되고, 그 다음에 삼, 사 영역에서는 꼭 하나 이상을 선택을 하셔서 넣어야 된다는 거 필수입니다. 삼, 사 영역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나오니까. 어, 물론 이제, 어, 이월수에서 오 회기 사이에서도 거의 필수죠. 어, 근데 장미, 장미수나 육 회기에서 십 회기는 예, 종종 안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안 나올 때는 과감하게 전체를 다, 뭐 예를 들어서 육 회기, 십 회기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숫자 여덟 개를 다 빼주시는 게, 삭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무튼, 어, 기본적으로 저번 주에도, 어, 어, 지금 저번 주에 이백구 회 때 장미수가 아, 육 회기에서 십 회기가 세 개 나왔고요. 어, 두께가 자, 세 개, 그 다음에 장미수가 한 개, 동끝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간격이 일. 간격이 일이라는 것은 붙여서 나왔냐, 붙여서 나오지 않았냐 이거거든요. 어, 그렇게 보면은, 어, 주로, 어, 대개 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간격이, 에, 어, 여러분들이 쓰시는데 간격이 삼 이상 떨어졌다. 붙어 있으면 일이고 한 칸 떨어졌으면 이거든요. 어, 숫자를 빼는 거는 다름없으니까. 어, 이렇게 있으면 사십에서 사십일 빼니까 일이라는 얘기죠. 어, 또 그럼 이런 경우는 이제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간격이 일이냐 이냐. 그러니까 주로 간격이 일과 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이나 사, 사가 있는데 어쩌다 한 번씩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간격이 일인 경우가 유-, 어, 총 이제, 어, 백삼십칠 회를 기준으로, 어, 칠 회차를 기준으로 보면은, 어, 육십팔 회차가, 어, 전부 다 딱 붙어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바로, 어, 연, 연번이 나오는 거고, 사십이 회차, 그러니까, 어, 마흔두 번이 전부 다 한 칸 떨어졌다는 거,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사십이 나왔는데 사십이가 나왔다든 이런 거. 그 다음에 두 개 떨어지는 경우가, 어, 칸, 두 칸 떨어지는 거가 열여섯 개. 이게 지금 백삼십칠 회차에서 백십 개, 백이십육 개니까 나머지 열한 개, 열한 개만이 그 이상 벌어졌다는 거죠. 예, 삼 이상 벌어졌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숫자를 쓰는데 삼 이상으로 그걸 썼다. 그러면 이건 꽝입니다. 거의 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잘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 아까 여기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어, 자, 장미 동끝 간격인데 동끝이 계속 연 삼 연속, 예, 두 개씩 나왔습니다. 같은 동끝이 두 개씩 나왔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어, 쉽지 않는데 이번에 계속 삼 연속, 예, 에, 으로 돈끝이 같은 돈끝이 두 개씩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나나 또는 뭐 가능성이 있는 게 돈끝이 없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하나 이번에 나오는 것도 괜찮다. 이제 삼 연속으로 돈끝이 세 개 나왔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월수가 저번 주에 저번 주까지 여섯 번이 이월수가 안 나왔거든요. 그러면 주로 이월수가 여섯 번이 안 나오면 꼭 다섯 번이나 여섯 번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맥시멈이 지금 백삼십칠 회를 기준으로 해서 어, 여섯 번인데, 그래서 어, 이월수가 어, 저번 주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월수가 나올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현재 이월수에서 오회기가 숫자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총 스물네 개에서 스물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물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마 스물두 개 중에서 어, 최소한도 여기서 어, 세 개까지, 세 개나 네 개까지, 많으면 뭐 다섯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에, 포인트로 어, 이월수, 이월수에서 오회기까지 어, 이쪽에 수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어, 장미출, 장미출이 어, 열네 개가 넘어가면 상당히 어, 두 개, 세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수와 오회기와 이월수에서 오회기와 장미출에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좀 더 많은 숫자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전반적으로 이 두 숫자는 약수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게 최약수 또는 이건 약수라고 보시면은 이게 강수죠. 어, 최강수. 그 다음에 이것도 약수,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최약수 양쪽으로. 그래도 어, 이쪽 오, 육, 칠, 육, 칠 영역에서는 어, 영의 영역보다는 훨씬 더 자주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자, 번호 선택은 어떻게 한다? 자, 삼, 사 영역에서 무조건 하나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각각의 영역에서 어, 세 개 이상은 넘지 마라. 물론 세 개가 안 되는 번호도 있지만은 되도록이면 세 개 이내가 어, 좋다. 세 개 이상을 어, 넘어가면은 당첨이 일 등 당첨되지 않, 일 등이 당첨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나서 어, 이번에는 어, 장미수하고 그 다음에 이월수에서 오회기가 많이 에, 숫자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숫자를 좀 더 많이 고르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 주에도 어, 행운 있길 바라면서 잘 보시고 번호 선택을 잘 하셔서 어, 좋은 결과를 있길 바라시고, 저는 이번 주에 <clears throat> 제가 그 파일을 보니까 어, 데이터를 해서 어, 파일을 한번 보시면은 어, 이게 이번 주 데이터 파일이 에, 약 삼십만 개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이상, 이번에는 삼십만 개로 굉장히 그 적게 지금 돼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이번 주에는 데이터 파일이 어, 이 데이터 파일 조합을 만드는 것은 거의 한, 어, 굉장히 많은 그 한번 보실까요? 어, 지금 이 정도의 지금 그 필터링을 거치고 있습니다. 어, 서른세 개, 서른세 개에서 약 마흔 개 넘는 필터링을 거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이 데이터가 지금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아마 해보니까 이번 주 데이터 파일이 에, 올, 일 차적으로 올리면은 삼십사만 개인가요? 삼십사만 개인가 되는 것 같은데 조금 기다려서 한번 보고 가시죠. 어, 이게 지금 테스트로 제가 한번 해봤는데 에, 삼십사만 개 파일이던가. 이 컴퓨터가 뭐 성능이 별로 안 좋아서 처리가 조금은 늦습니다, 계산을. 그리고 또 제가 이 전문적으로 이 저 뭐 프로그램을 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조금 더 복잡하긴 한데 조금 기다리면은 나오는 것이 굉장히 많은 그 제 뭐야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그 오백만 개 여기 삭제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저희가 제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방식으로 걸러낸 겁니다. 그래서 토탈 팔백십사만 개에서 오백만 개를 걸러내고 우선 그 다음에 이제 삼백구만 개 정도에서 이제 거기서 또 필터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필터링을 통해서 지금 이제 자꾸 숫자가 줄어들죠. 어, 줄어들면은 어, 여러 가지 이제 제가 그 통계상으로 보니까 아, 이런 건 안 나오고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어느 정도 범위를 정해서 전부 다, 다 아, 그렇게 변수를 집어넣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실제로 마지막까지 이렇게 보면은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삼십팔만 천삼백팔십일 개입니다. 삼십팔만 천삼백팔십일 개를 이번에는 파일을 일단 일 차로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필터링해서 이 차로 한번 올릴까 합니다. 어, 필터링은 오늘 저녁에 바로 지금 어, 댓글에 보시면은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 있으니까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 됐든 간에 에, 오늘 이천, 백십 회차 로또 분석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어, 이번 주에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 천백십일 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